제가 여기 마크로 여기 뭐 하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. 그냥 이상하게.
어디 갔다 왔어?
아, 뭐야?
그런데 어디 그렇게 튀거라?
또? 또?
빨라서 어지러워서 그래.
아니?
그렇게 빨라? 그렇게 빠르면 정의의 슈퍼카가 될 수 있어.
아이, 잠깐만, 힘들어.
마침 책을 가져왔어.
아이고.
읽어줄게.
잠깐만, 이거 이상한 것 좀.
나도 보고 싶어. 좋아. 어느 날 우주에서 이상한 별똥별이 날아왔습니다.
잠깐만요.
그 별똥별은 숲속마을 근처에 떨어졌습니다. 그 안에는 처음 보는 보석이 빛나고 있었습니다.
저 낙타들어 갔는데요.
숲속마을에 사는 그 별똥별을 보려고 다가왔습니다. 그때 보석에서 신비한 빛이 나오면서 정의 슈퍼카로 변했습니다. 그리고 꼬마 여우도 슈퍼 여우로 변했습니다.
아이고. 아, 잠깐만, 이거 좀 기다려. 저 또 했는데.
그 괴물은 신비한 보석을 빼앗기 위해 슈퍼여우에게 다가왔습니다.
뭐야, 대체. 뭐야? 뭐냐고, 좀.
괴물에게 멈춰줄 순 없어! 슈퍼여우는 슈퍼카에 올라탔습니다.
설령 좀.
슈퍼카는 괴물을 따돌리고 달아났습니다. 그런데 괴물이 던진 거대한 바위가 슈퍼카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. 괴물은 다시 슈퍼여우에게 다가왔습니다.
야, 오늘 일단 만들자. 저 팅크는 뭐냐, 지금? 일어났어.
슈퍼카는 쫓아오던 괴물을 쓰러뜨렸습니다.
지금 이거 아까 여기 팅크거든요, 지금. 정상이다, 이제. 슈.